싸이월드 알죠?
싸이월드 알죠?
싸이월드 한 사람 있어요?
해본 사람 있어요 여기?
아니요.
저는
형 해봤어요?
나 안 해봤다니까.
엄마가 제 계정을 갖고 있었어요.
미니홈피 있었어요?
네.
싸이월드가 그 도토리 키재기 하는 데 아니에요?
맞아 맞아.
아니 그니까 형들 시대예요?
도토리 선물해주고. 아, 우리 시대지.
나는 아닌.
아, 얘네 시대지.
에?
너까지 시대일걸?
내가 초등학교 때 카카오 그 시대야.
카카오 스토리?
카카오 스토리 시대야.
와, 나 중학교 때였는데.
나도 카스 했었어.
카스나 다 했지.
저는 그 싸이월드 잘 모르는데 진짜 유명한 노래를 알아요.
뭔데요, 뭔데요? 싸이월드.
이게 싸이월드 때문에 유명해진 노래예요.
아 진짜?
뭔데요?
예.
나 왠지 알 것 같아.
약간 Y 같은
와인이 뭔데요?
이게? 뭐야? 무서운데?
이 노래 혹시 아는 배너들 있는지. 이게 싸이월드에서 진짜 유행했던 노래예요. 예.
아 진짜?
예.
그런 게 있어요?
요정님이 방금 고개를 끄덕이셨어요.
근데 저도
아 약간 추억 생각하시다.
맞아.
저는 싸이를 안 했는데 이 노래를 알 정도로 그때
그치. 아.
어.
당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어요.
자, 여기서 내 BGM이 왜 여기 나와? 라고.
역시 공감하는 사람들 있어.
<laughs> 아, Y 알죠?
예, Y 알죠.
Y 알죠? Y
Y랑 수치인 불명.
와인은 뭔데요?
수치인 불명이 뭐예요?
수치인 불명 몰라요?
네, Y
프리스타일 거? 잘 지내니 나는 요즘 그냥 그렇게 살아 몰라?
와인 와인은 뭔데? 와인은 뭔데?
몰라?
와인은 뭔데? 와인은 뭔데?
Y 그 되게 유명한 그 뭐지? 노래가 뭐였지? Y 뭐였지 노래가?
Please tell me why 왜 나를 떠나갔어? Baby please tell me why 사랑하는 나를 두고.
나 몰라.
인트로가 그 뭐지? 되게 유명한 건데? 기억이 안 나.
아, 이게 수치인 불명 모르는구나.
그게 그건 뭐 때문에 유명해진 거예요?
이것도 명곡이에요. 이게 왜 수치인 불명인 줄 알아요?
뭔데요?
이제 편지를 썼는데 보낼 곳이 없는 거야.
네.
응?
그래서 수치인이 불명한 거야 이제.
왜요?
아,
왜 편지를 보내는 곳이 없어요?
그래, 아니 사랑하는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이제 헤어진 거예요.
아, 그래서.
그래서 편지를 썼는데 그 여자가 보고 싶어서 근데 보낼 곳이 없는 거야.
네.
<laughs> 이 갬성 모르겠어? <laughs> 갱고 중이야.
아. 말로 들으면 슬픈데?
아, 슬퍼요 노래 되게. 그래서 이때 한창 그 인터넷 소설과 함께 그 또 선풍적인 인기, 인터넷 소설이 한창 유행하던 그 시기에 이제 이 노래랑 같이 들으면 눈물이 주룩주룩 나는. <laughs> 이거 봐야 돼.
근데 배러들이 그걸 웃으면서 얘기한다고.
잘 지내니 나는 요즘 그냥 그렇게 살아.
아, 이거 옛날 랩. 야, 그런 감성이구나.
맞아 맞아.
형, 동헌이 형 최근 들어서 제일 신나 보이네요.
나 아무도 몰라.
아, 인터넷 소설 인서는 안 봤어요. 전 근데 약간 그 멜로 만화책 봤어요. 그 5,000원만 주면 키스해주는 남자 이런 거. <laughs>
에?
만화, 그런 만화?
그런 만화가 있었어요.
그냥 그럴
뭔가 이해할 수 없는 살짝 예, 벽이 느껴지네요.
추억.
아, 봐요. 이거 들어오자마자 댓글이 제목만 봐도 옛날 생각나서 설렌다.
학생 된 것 같다고. 약간 노래만 들으면 그 시절 시공간이 떠올릴 때가 있지.
아, 진짜?
오케이. 시간여행. 자, 우리 베리베리 시간여행 끝.